몽키루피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대포 만들기를 할 것입니다. 먼저 대포 만들기 재료를 보여주죠. 이건 뭐죠? 이거는 기반암이란 거예요. 서바이벌로 절대 캘 수 없고 크리에이티브만 캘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돌 반블럭입니다. 돌 반블럭은 그냥 석재 벽돌 반블럭이고요. 이게 물을 준비해 놓으면 됩니다. <coughs> 아, 그리고 제가 여기 설치 안 해놔요. 뭐도 필요하냐면요. 뭐가 필요하냐면요. 대포 만들 때 제일 중요한 거. 이거 드립니다. 아, 이거 TNT랑 라이터가 제일 필요하죠. 한번 해볼게요. 먼저 하나, 둘. 제가 크리에이티브로 해가지고 있어요. 이거 더 높게 쌓아도 돼요. 이렇게 더 길게 쌓아도 되고 더 높게 쌓아도 돼요. 더 짧게 쌓아도 되고. 이렇게 해놓습니다. 이렇게 Y자가 Y 여기 이렇게 두 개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한 대 놓고 한 개 해놓습니다. 그리고 뒤에다가 기반함 설치. 왜냐, 물을 막을 수 있는 걸로. 여기다가 이렇게 석재 반블럭을 넣고요. 여기다 물을 이렇게 놔야 돼요. 물을 만약이요. 제발 딱 만약이에요. 이렇게 가면 그거 잘 안 흘려. TNT가 내가 이쪽 방향으로 할 건데 이렇게 하면 뒤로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쏘는 건데, 이렇게 해가지고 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여기 10개 해놨는데 이렇게 하면 자기가 맞아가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가 해놓습니다. 그리고 여기 석재 반블럭에 위에 TNT 하나 설치. 여기 이렇게 물이 여기 한 칸 남을 정도만 해주시면 하고요. 그리고 어떤 순서, 여기 제일 뒤에 다음 딱 이렇게 뻗쳤지. 와! 이렇게 터져요. 대포 발사 완료. 더 길게 하면 더 많이 할 것 같은데? 더 길게 하면 더 길게 한번 해볼까요? 아까처럼. 와우! 이렇게. 아! 제가 잘못했네요. 제가 속도가 느렸어요. 제가 속도가 너무 느려서. 시작! 와, 좀 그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여기 물로 했으니까 그렇고 한번 용암으로 한번 해볼까요? 용암! 용암! 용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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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암. 에이, 안 되겠다. 여기까지는 안 되네요. 여기다 해놓고 놓을게요. 용암 출발! 와, 용암이어서 다 출발하는데 한번 볼게요. 아, 잘못됐어. 아, 잘. 대포 만들기가 어려운 건 아니에요. 하나, 둘, 셋. 할게요. 우와! 그냥 이렇게 해놓은 것도 나은 것 같아요. 한번 그냥 TNT기로 해볼까? 그냥 물과 용암 없이 한번 설치해볼게요. 물로 오, 과연! 아, 이렇게 터지구나. 근데 물 없어서 좀 멀리 가긴 하네요. 한번 내가 날아보겠어. 한번 징징이가 날아보게 해보겠어. 안전으로 가야겠다.
우와, 씨, 뭐야. 씨. 당글레가. 가라.